디자인한 옷이 전혀 팔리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포기해야 할까요? 이 실패를 기회로 바꾼 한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자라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자라의 창업자 아만시오 오르테가는 스페인에서 작은 옷가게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예상과 달리 옷들은 좀처럼 팔리지 않았어요. 고객들이 원하는 스타일과 맞지 않았던 거예요. 그때 그는 깨닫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옷을 빠르게 만들어내야 한다. 그리고 이 아이디어로 자라는 매장에서 어떤 옷이 잘 팔리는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단 이 주 만에 새로운 디자인을 출시하는 패스트 패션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자라는 빠른 반응 속도로 고객들의 취향을 반영했고 경쟁사들이 몇 달 걸려야 만들 수 있는 신상품을 단 몇 주 만에 내놓으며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그 결과 스페인의 작은 매장에서 시작한 자라는 전 세계 구십 개 국 이상에서 이천 개가 넘는 매장을 운영하는 글로벌 패션 브랜드가 되었죠. 어때요? 디자인에 자신이 없어서 만든 자라의 패스트 패션 전략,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혹시 이와 비슷한 흥미로운 사례를 알고 계신가요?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